기독교는 뭐냐면 너네들 다시 이런 것 다 없이 이걸 끊어. 너 권력 없어도 돼. 너 돈 없어도 돼. 너 너의 그런 일 없어도 돼. 너 가족까지 끊어줘 봐라. 너 건강 잃어도 돼. 너 인간관계 다 끊어도 돼. 너 이거 다 끊어지고 그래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겠냐? 너 그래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살아갈 수 있겠냐를 물어보는 게 기독교야. 이게 기독교야. 이해 갑니까? 이 질문을 하는 거야. 기독교라는 것은. 이런 것들이 내화됐던, 하나님 없이 다 자기화됐던, 나의 생명이었던 이런 것들을 다 끊어내고도 하박국 선지자처럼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밭에 소출이 없어도 모든 것이 다 가져가도 욥처럼 내 몸에 모든 것이 만신창이가 되고 내 가족이 없어도 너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겠냐를 물어보는 거라니까. 기독교는 내가 화평을 주러 세상에 온 게 아니야. 뭘 주러 왔어요? 검을 주러 왔다. 검이 뭐예요? 말씀이 검이잖아요. 말씀의 검으로 잘라내는 거야. 이렇게 잘라내는 거야. 지금 말씀이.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요. 좌우로 날선 검보다도 예리해서 우리의 혼과 영과 골수와 신경을 찔러 쪼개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면 아파야 돼. 왜? 하나님 말씀은 성령의 검이잖아. 잘라낸다니까요. 이렇게 설교를 통해서. 그런데 말씀이 왔어. 검이 왔어. 선포가 되는 거야. 그런데 안 아파. 이 말씀을 듣고 지금 그럼 뭐예요 이거는? 둘 중 하나지. 이 말씀이 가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심령이 심하게 부패되어 있거나. 그래서 문둥병자가 마치 자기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는데도 고통을 못 느끼듯 우리 심령이 부패돼서 말씀이 검이 우리 심령을 들어와도 무감각해진 상태가 됐거나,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고 백성이라면 이런 말씀이 올 때 지금 아파야 돼. 왜 아프냐면, 아, 하나님 나 이거 포기 못하겠어요. 하나님 나 애인은 포기 못하겠어요. 나 가족은 포기 못하겠어요. 이렇게 부딪힘이 있어야 돼. 말씀과 여러분 심령과 삶이 부딪혀야 돼. 여러분들 거기에서 부딪힘이 아예 없으면 그거 정말 문제인 거고, 이런 부딪힘 가운데서 하나님 나는 그래도 이런 것들이 없어도 다 잘라내도 이렇게 아파도 하나님 한 분만이면 충분합니다라고 고백을 해야 되는 거죠. 이게 기독교라는 거예요.